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모델 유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좀 즐거운 분위기로 저의 꿈을, 저의 꿈을 뭔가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얘기를 많이 해주실 분을 모셔봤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외모만으로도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뒤에 후광이 비친다 그래야 될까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약간 부가 보이세요. 약간 부처님처럼 뒤에 이렇게 후광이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은데, 아니 이백만 원 직장인에서 월수익 이억, 월수익 이억 원의 경매의 신이 된 엠제이 경매스쿨의 엠제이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네, 반갑습니다. 엠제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게 대표님이 쓰신 책이시죠? 책 출간하셨던데 부동산 경매 단기 투자의 기적.
예, 맞습니다. 예.
거의 근데 표지만 봐도 되게 어, 돈이 들어올 것 같은 약간 부적같이 생긴 책이에요.
금이죠? <laughs> 골드로. 예. 제가 골드를 좋아해가지고 특별히 골드로 좀 해달라고.
아, 골드를 좋아하세요?
예.
어떤 책이에요, 이거는?
아, 이 책은 이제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제 낙찰을 오백 건 정도 받았었거든요.
네.
예, 거기서 조금 쉬운 사례들을 좀 종합해서 한 육십 개 정도의 투자 사례를 묶어가지고 책을 낸 사례고요. 그 전에 책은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투자 사례를 모아가지고 이제 첫 번째 책을 냈었습니다.
아, 그때 자본금은 어느 정도셨어요? 처음 추, 투자했을 때.
처음 투자했을 때 삼천만 원.
음, 어!
<clears throat> 음.
저 딱 그거 있어요.
어, 그걸로 가능해요. <laughs> 근데 삼천만 원 가지고 첫 번째 낙찰 받은 물건을 이제 미납했어요.
네.
아직도 기억난 게 보증금이 구백이십육만 원인가?
아, 그거 날린 거예요?
예. 예.
삼천의, 삼분의 일인데요?
그러니까 그 이천만 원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다시 모아가지고 이제 처음 낙찰받아 수익 낸 게 이제 삼천만 원 수익 냈어요.
아이고. 지금은 그 자본금이 한 몇 배 정도 커져 있을까요?
예. 가지고 있는 뭐 토지, 아파트, 빌라, 상가 이런 거 다 합치면 삼백 개 정도 되거든요.
삼백 개요?
예.
그러면은 진짜 그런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있나요?
아, 예, 볼 수 있어요. 부동산을 볼 때 좋니 안 좋니 이런 걸 보는 게 아니고 네 가지를 보거든요.
음,
이제 첫 번째는 리스크, 두 번째 기간, 세 번째 투자금, 예, 리스크, 기간, 투자금, 수익률.
리스크, 기간, 투자금, 수익률, 이거 네 가지를 보고,
이렇게 네 가지를 한 번에 나와야 돼요. 예, 그러면 보통 일억짜리를 일억 삼천에 판다고 하면 절세를 하면은 보통 수익률이 순투자금 대비 한 구십에서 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아, 네.
예, 이천 놓고 이천 먹기 때문에.
예, 예, 팔십 퍼센트, 일억인데 팔십 퍼센트 대출받고 이천 넣고 이제 팔아가지고 경비 다 제하고 이천 나오면 보통 투자금 대비 백 퍼센트 나오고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가 되거든요.
그게 되나요? 아, 이게 국어인데 내 국어를 진짜 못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갭을 보면 대충 수익률이 바로 나와요.
이게 이제 한국말인데.
뭐 일억인데 일억 오천 팔린다 그러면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오는구나.
아,
이거를 잡고 들어가거든요.
음, 이거를 잘 못하시죠, 보통은.
잘 못하시죠? 왜냐하면 일단 그 싸게 사는 거를 잘 못하세요. 싸게 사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음, 그럼 싸게 어떻게 사요?
싸게 사는 거는 네 가지를 잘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지역을 넓힐 수 있어야 돼요.
아, 지역을 넓게 봐라.
예, 투자 지역이 많아져야 돼요. 왜냐면 경매를 가지고 한 지역을 하면 물건이 택도 없이 작아요.
아,
절대 돈을 못 벌어요.
어,
전국으로 이제 지역을 넓힌 다음에 그 다음 종목을 넓혀야 돼요.
네. 종목도?
예, 보통 투자자분들이 하시는 게 대단지 아파트만 하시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거의 안전하게.
음, 그렇죠. 인기 좋은 거. 그거는 이제 실거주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률이 절대 안 나와요.
음, 어, 어, 네.
그래서 보통 나홀로, 한 동짜리 아파트 있죠. 나홀로 아파트나 이제 빌라, 그리고 주택, 오피스텔.
아, 진짜요?
음.
보는 시선이 아예 다르시구나.
어, 그렇죠.
아,
그렇게 종목을 넓히고, 그 다음 루트를 넓히고, 뭐 경매도 할 줄 알고, 공매도 할 줄 알고, 신탁 공매도 할 줄 알고, 압류재산도 할 줄 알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하자를 치유할 수 있으면 돼요.
음,
이제 가장임차인 유치권, 뭐 지분, 이런 것들 다 치유하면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횟수를 늘려야 돼요.
와, 그,
입찰 횟수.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걸 어떻게 늘리죠? 그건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잖아요.
예, 입찰 횟수를 늘리려면 검색을 많이 해야 되고, <laughs> 검색을 많이 하려면 이것들을 다 내가 포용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물건을 제가 뭐 한 천 개 정도 봐가지고 뭐 백 개 정도를 끌어내서 조사를 시켜가지고 오십 개를 입찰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열 개가 낙찰이 되면 그 수익률에 딱 맞게 떨어져요. <clears throat>
이 책에 보면 돈이 마르지 않는 뭐 단기 투자, 무피 투자, 플피 투자를 얘기하셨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예. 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단기 투자는 일억에 낙찰을 받아서 일억 삼천에 바로 파는 거예요.
그쵸, 네.
매도를 했잖아요. 그럼 끝.
네.
그게 단기 투자인데 이제 예.
근, 근데 그 단기 투자가 일억에 받아서 일억 삼천에 만약에 팔았어요. 그러면 중간에 내는 세금이랑 다 그런 걸 제하면 실질적인 수익은 제가 보기에는 한 천, 천, 천오백 남겠다 뭐 이런 생각이거든요.
예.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이렇게 파는 것도 중요한데 세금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절세.
예. <clears throat> 절세를 백 퍼센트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일단은 매매사업자를 내는 방법도 있거든요.
네.
매매사업자.
아, 부동산 매매 사업자.
예, 매매사업자를 내면 양도세를 안 내요.
어.
소득세를 내요.
어.
일반 과세를 해요.
어.
일반 과세.
어.
예, 그래서 저는 낙찰받은 물건도 매매사업자를 뒤에 내도 양도세를 안 내고 팔 때 매매사업자로 신고해버려도 돼요. 예, 매매사업자로 해서 약간 세율을 줄이고, 그리고 지금은 법인이 다 풀렸잖아요, 대출이.
아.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법인 일억 이하는 법인을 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취득세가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법인으로 하면은 추가과세 이십 퍼센트만 내면 돼요.
음. 네.
어차피 법인세는 경비 다 털면 되니까.
어. 네. 로.
단기투자 좀 특이한 사례 하나 보여드리면 나홀로 아파트거든요.
네. 나홀로 아파트는 보통 기피하지 않나요, 근데?
어, 저는 그 나홀로 아파트 제일 좋아해서 <clears throat>
아니, 보는 시선이 아예 다르셔, 진짜.
저는 무조건 딱 물건을 보면은 처음에 보는 게 경쟁이에요.
경쟁력?
근데 경쟁이 없다, 아, 경쟁이 많다.
음, 음, 음.
그러면 입찰 투자를 아예 안 해요. 왜냐면 어차피 싸게 못 사잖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장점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가격 투자는. 단점이 많아야 돼요. 근데 단점보다 장점을 제가 크게 만들 수 있을 때 투자를 해야 수익률이 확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기가 많고 막,
아, 그 아예 안 보죠. 예, 그런 거는 아예 뭐 제외. 아예 수익이 안 나니까. 경쟁에서 자유로울 수 없거든요. 경쟁에서 자유롭기 위해서 어떤 투자를 해야 될까 하면 두 가지 방법이 딱 떠올라요. 첫 번째는 남들이 하기 싫은 투자를 해야 된다.
네.
두 번째는 남들이 할 수 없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근데 두 개를 만들, 만들었죠, 계속.
와.
어쨌든. <laughs> 자, 넘어가면 나홀로 아파트 되게 많죠.
어, 네, 네. 네.
여기 물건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까지 여덟 개가 한 번에 나오셨거든요.
<gasps> 이게 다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이런 물건을 제일 좋아해요.
아이고.
여러 개로 나오면 분산이 되거든요.
<laughs> 네.
분산이 돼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를 낙찰가를 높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은 낙찰가로 다 넣어버리면 돼요.
어.
수익률을 정해가지고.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얻어 걸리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럼 또 다른 거 하면 되죠.
아. 어, 다 안 걸리면 어떡해요, 그러다. 아, 어머.
예, 빨리 입고. <clears throat> 이 물건 제가 다섯 개 받았거든요.
아. 우와, 다섯 개나 받으셨어요?
일곱 개 넣어서 다섯 개 받았는데, <clears throat>
깜짝 놀라셨겠다. 아, 이렇게 많이 대절고 한 건 아닌데.
그래서 아니 아니요, 그렇게 받으면 좋죠. 이게 칠, 저는 보통 칠을 적어요. 그래서 칠 들어오면 전줄 알아요. 그냥 칠칠칠, 칠칠칠, 칠칠칠.
<laughs> 어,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저도 한 번 간데 뭐 팔팔팔팔 막 이런 식으로 넘겨오신 분들이 있던데.
그래서 칠칠칠 하면 아, 엠제이 왔구나 그냥 다, <laughs> 다 아시는데, 그래서 지금 뭐 팔 층 빼고는 제가 거의 일억에 다 받았잖아요.
<laughs> 네. 어. 어.
이 물건은 다섯 개 받아서 일억 오천오백에 팔았거든요.
네.
일억 오백에 받아가지고.
다 일억에 다 낙찰을 받으셔서 일억 오천에 다.
예, 받아서, 예. 예, 일억 오천오백에 두 개 팔고, 일억 삼천오백에 세 개 전세 놓고.
네.
예, 그래서 저는 빨리 안 팔리면 그냥 빨리 전세 놔요.
어. 아.
투자금이 묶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죠.
시간이 뜨는 것보다는 그 공, 공실이 있는 것보단 낫다.
예. 예, 그 plan A, plan B, plan C를 다 짜가지고 매매 안 되면 그냥 전세 나가고, 전세 안 되면 뭐, 안 되면 월세라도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투자금이 빨리 들어와서 재투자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오래 떠 있으면 다른 데 신경을 못 쓰거든요.
음. 어. 어.
그래서, 어, 그렇죠.
돈의 회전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구나.
기간이 너무 오래 끄는 애들은 빨리 그냥 수익은 적고 다른 거를, 예,
음, 음, 음.
너무 많은 걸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laughs> 이 책을 보면 기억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영, 여기 책에 있습니다, 사례가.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고 쉬는 시간에 이 책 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경매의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네, 이 부, <laughs> 이 부에서 만나요.
아, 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책이니까, 예, 한번 꼭, 예, 예, 보내주십시오.
읽어보고 카톡 해도 돼요? <laughs> 아니, 저 거기 레이싱 경기장 있어서 제가 많이 가봤어요.
<laughs> 사람이 안 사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에요.
거기 아, 아무것도 없는데.
예. 아무것도 없어요. 과거를 잘 알면 돼요. 예, 이천팔 년, 이천칠 년.
제 과거도 모르는데.
<laughs> 어, 아니, 저 전교 꼴찌.
어렸을 때 공부 잘하셨죠?
<laughs>
어렸을 때 공부 잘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예. 저는 한, 딱 한 가지만 해요. 물건을 찾고 프린트 뽑는 딱 한 가지만 해요. 나머지는 이제, 그죠.
제일 쉬운 거 하시네. <laughs>
<laughs>